이어서 어, 보강하는 주 두 번째 시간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 그, 우리가 이 자각이라는 의미, 스스로 깨닫는 거죠. 이렇게 깨닫는 것을 자각이라고 하는데, 이 각이라는 의미를 한번 새겨봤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 깨닫는다는 의미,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천명의 자각이라는 주제로 해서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이것은 이제 내적인 인간 내적 근건 덕성 바탕으로 해서 자아를 유감없이 발휘한다. 그렇게 했을 때 천명과 자아가 완전히 합일 상태에 들어가는 이런 것을 이제 천명의 자각이라고 한다. 인욕도 없애야 되고 모든 물욕을 없애고 문명이 아니라 이제 사명으로 생각하는 그런 것을 의미한다. 그래서 이제 명이라는 거라든지 명정이라든지 이런 말들을 또 문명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또 생각을 해봤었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자각이라는 의미, 또 인간이 유한자라고 하는 그런 측면에서 이제 우리가 자각이라는 주체로서 자각이라는 의미를 우리 인간만이 그렇게 자각을 해서 어떤 그 힘의 작용을 할 수 있는 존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자각의 방법은 무엇이냐? 어떻게 해야만이 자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냐라고 하는 것을 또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구체적으로는 궁리, 진성, 감통의 방법으로 하는 것이다. 그래서 궁리라는 것은 무엇이냐라는 그런 것. 또 진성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마지막으로 이제 감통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감이수통이라고 하는 것인데, 이런 것들의 의미를 우리가 한번 살펴본 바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그 자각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궁리, 진성, 감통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그 우리가 논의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그 궁리, 진성, 감통을 통해서 자각을 하게 되고, 예, 자각을 함에 따라서 이제 우리가 우리 자신의 자아의 정체성을 확보하고 천명과 천과 인이 하나가 되는 그런 경지에 이제 도달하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여기서는 이제 에, 그런 그 방법들을 세세하게 이제 살펴봤는데, 그에 따라서 어, 그러면 이런 천명을 어떻게 구현을 할 것이냐. 어, 천명을 다시 말하면 자연의 이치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걸 그 자각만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에, 나 자신과 다른 존재자까지도 확증시켜서 확, 어, 실현을, 구현을 시킬 것이냐. 그래서 천명을 이제 도덕적으로 실현하는 것, 이제 이런 것을 중용에서도 얘기를 했죠. 천명, 지위성, 성명이 이미 들어왔으니까 천명이 우리한테 에, 에, 들어와 있는 그것을 이제 성, 성이라고 한다라고 하고, 솔성지위도라고 해서 도를, 에, 우리가 이제 성을 그 따르는 것을 도라고 하고, 어, 그리고 수도지위교라고 해서 그런 도를 닦는 것을 우리는 교라고 한다 라고 그렇게 이제 요약해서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한 바가 있죠. 그래서 이러한 그것은 어, 멀리 있는 게 아니라 가까운 데서부터 효제 충신, 예, 이런 것으로서 우리는 어, 어, 그 실생활에 예, 실천을 할 수가 있다. 충서, 충서지도라든지 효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바로 그것들을 실현시키는 아주 비근한 예가 되는 것이다 라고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한 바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 축의급인이라든지 혈구지도라든지 역지사지 이런 말들을 또 우리가 한번 되새겨 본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에게까지 확증시키는, 예, 실현시키는 것이 이제 필요함과 아울러서, 그러면 이 천명이라는 것을 정치적 구현에 있어서는 어떻게 해야만 되는 것이냐라고 하는 것들도 어, 살펴봤죠. 그래서 이 공자의 정명사상이 나오고 또 맹자의 그 왕도 정치, 이런 것이 예, 설명이 되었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런 의미들을 우리가 되새기면서 어, 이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나 하나만의 존재가 아니라 나로 관계된 모든 주변의 모든 사람과 인간과 인간의 관계를 어떻게 하고, 치자로서 또 어, 리더로서 어떻게 해야만 되는 것인가 하는 그런 정치적 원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공자의 정명 사상, 또 맹자의 그 음, 왕도 정치, 패도 정치가 아니라 그런 걸 비교하면서 어, 어떻게 되는 것이 인간의 삶이냐라고 하는 것을 살펴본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맹자의 왕도 사상에 대해서도 어, 검토를 한 바가 있고, 이런 왕도 사상은 이제 에, 그 대학에서 나오는 에, 그 소위 얘기하는 에, 그 팔조목이 있죠. 그러면서 이제 그런 팔조목에 의한 그런 것들, 이 실현하는 거, 삼강, 세 가지의 또 어, 그 강령, 이런 것들을 실현하는 <clears throat> 그런 설명까지 했었죠. 그래서 어, 어, 그런 그, 음, 이 사람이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모든 만물을 접함에 있어서 어, 이제 궁리를 해서 어, 격물치지, 성의 정심, 어, 치국, 어, 수신제가 치국평천하, 이렇게 해서 팔조목을 설명을 한 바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아, 이렇게 리더로서 또 우리 인간관계로서 어떤 관계를 맺어가야 되는가 하는 것들을 설명을 한 거죠. 그것이 바로 이제 공자의 그 정명사상 또 어, 맹자의 왕도 정치에서 어, 그렇게 설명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왕도의 목표와 아, 실현 방법도 같이 구체적으로 인의 도덕의 실현이라고 하는 것을 살펴봤는데, 반드시 그것은 여건이 돼야 된다. 경제적 여건이 바로 항산이고, 또 본질적으로 덕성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 마음을 지닌, 항상 그런 착한 마음을 지닌 그런 것이 항심인데, 이런 여건이 돼야 되는 것이다. 바로 항산이죠. 이런 설명을 함께 한 바가 있습니다. 이 가난하고 못 살고 일자리가 없는데 어떻게 착한 마음으로 모든 것을 대동사회를 이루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가 있겠느냐. 이제 여민동락할 수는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설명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이렇게 어, 그 왕도 정치와 정명사상 공자의, 예, 또 맹자의 그 왕도 정치 이런 것들을 했고, 또 이 천명사상이라는 것을 이제 결론적으로 어떻게 우리가 그것을 전래됐고 어떻게 그런 것이 경천사상에서 유래됐는데 어떻게 이제 그런 것이 천생직민사상에 연원을 둔 것이냐, 이제 이런 것들. 그래서 군왕이 이제 천명에 의해서 결정되는 이제 예, 그야말로 천자, 하늘이 내리는 그런 그 자리로서 이렇게 천명사상이 이제 시작을 해서 이제 발전을 하게 됐다라고 했죠. 그래서 어, 심화돼서 이제 인간 내부로 심상 깊은 곳으로 분부돼서 인간 성명의 근원으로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 그런 상황들을 이제 설명을 한 바가 있습니다. 이것이 성명적 일관성이라고 하고 자아 정체성을 확보하는 길이라고 이제 했는데, 그것이 이제 공자를 통해서 인사상으로 이제 체계화되고 구체화됐다라고 이제 하는 설명도 했었고, 어, 그래서 이제 그러한 이 천명인과 의가 중심이 됐던 이 공자의 천명 사상이 보다 이제 확대, 예, 확립이 돼가지고 맹자 시대에 와서 어, 이제 이제 사단, 사덕과 사단, 에, 그리고 성선설로서 이렇게 확충이 됐다라고 하는 것이 이 천명사상의 그런 이제, 예, 상황이죠. 어, 그래서 이제 사덕에 대해서 가장 핵심적인 예, 그런 그 덕이 바로 사덕인데, 인의 예지에 대해서 이제 그것은 이제 주역에서 어, 얘기하는 원형이정과 같은 우주의 원리와 같은 예, 그런 상응하는 덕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 이러한 것을 궁극에 있어서 하나다라고 하는 거죠. 소우주가 되는 것이다. 인간은 예, 자각을 하면 그것을 에, 내가 스스로 내 안에 있다는 것을, 그러한 그 기본적인 어, 성이 내 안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그것을 실현시키고 그것을 사명으로 이끌 수 있는 그런 것이다 라고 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자각을 통해서 우리는 그것을 알 수가 있고, 인간만이 자각을 하는 거고, 자각을 하는 방법에 있어서 어떤 방법을 통해서 하느냐 하는 것도 설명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천명의 도덕적 실현을 위해서 사람이 사람다운 까닭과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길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냐라고 하는 그런 것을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 천명사상을 이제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 특히나 리더십, 치자의 그런 이 사람들이 어떻게 그것을 완성을 해나갈 것이냐 하는 그런 문제도 어 이제 얘기를 했었습니다. 덕치주의죠. 어, 덕으로서 나라를 다스리고 국민들을 대하고 음, 국민을 위하는 마음으로 항상 어, 차별이 아니라 어, 그 차이를 존중을 하고 이런 그 왕도와 인정을 이제 하는, 실현시키는 예, 그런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인간다운 이 삶의 자세는 항상 우리가 주체이고 그런 자각을 통해서 그런 그 구현을 할 수 있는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제 배운 것이죠. 그래서 어, 이것이 끝나는 대로 이제 두 시부터 미리 여러분들이 이제 열어가지고 화상 강의 준비를 좀 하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어, 시험 감독으로 해서 얼굴과 손이 보이도록 그렇게 에, 하면서 어, 여러분들이 두 시부터는 어, 그 시험을 보도록, 화상 강의를 통한 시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